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선 고압 세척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돈내산으로 이렇게 하나 제가 구입을 해봤는데요. 이게 실제 현장에서 어느 정도 성능을 발휘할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세차할 때 쓸 수 있도록 무선 고압 세척기로 나와 있는데, 저는 옥상 방수 작업할 때 그, 그 가루들을 잘 씻어낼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비엘디씨 모터, 그리고 이십일 볼트 배터리, 오십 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현장에서 얼마나 잘 작동되는지가 제일 중요하겠죠. 자, 그러면 자, 여러분 이제 나리온 세척기, 나리온 세척기 실제 그 성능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구성품 가방 이렇게 있습니다. 자, 지금은 여기 옥상에 가루들을 씻는 걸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나리온 본체가 있고요. 이게 아까 설명드렸듯이 이십일 볼트입니다. 그리고 다른 나리온 제품에도 호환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유용합니다. 자, 그리고 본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앞에 다용도 노즐을 장착을 했고요. 여기 제가 편의용 물통 요거 쓰려고 하니까 이제 이게 들고 다니기 상당히 편합니다. 근데 이렇게 공사용 물통이 있는 분들은 이 공사용 물통을 이용하시는 게 더 편하겠습니다. 옆에 벽돌 하나, 요거는 저기 거름망이 뜹니다, 위로. 그래가지고 저거를 받쳐줄 때 쓰는 용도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지금 제 실제 여기 현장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써보니까 세차는 뭐 기본적으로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세척을 하는 게 얼마나 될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한 이십 리터 정도 되는 통인데요. 여기 물을 받아 놓고 이게 살 뜹니다, 이게. 그래가지고 이렇게 넣고 벽돌을, 벽돌을 하나 받쳐주면 이렇게 바닥에 깔아앉겠죠, 이렇게. 자, 그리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노즐이 여기 보면 이제 사십 도, 이십오 도, 십오 도. 십오 도부터는 보통 세차하는 모드로 쓰시면 될 것 같더라고요. 퍼지니까. 그리고 요거는 이제, 어, 정원수 분사하는 거. 그리고 영 도가 있습니다. 영 도. 영 도는 총 쏘는 거, 총 쏘는 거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전원 버튼을 누르시고 왼쪽에 마이너스 누르면 이렇게 약한 쪽으로 갑니다. 그리고 플러스 누르면 강한 쪽으로. 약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이제 물을 채우고 있는 과정입니다. 자, 이제 다 찼습니다. 지금부터 정상적으로 나갈 건데 센 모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총 모드, 총 모드.
저리 멀리까지 나가고요. 앞에 있는 흙들이 밀려나갑니다. 자, 요게 뭐 광고에는 한 십 미터 정도 된다고 하는데 십 미터까지는 안 나갈 것 같고 한 제가 보기에는 한 사 미터, 오 미터 정도 갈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세척하는 데는 크게 지장 없습니다. 이렇게 흙들을 앞에 보이시는 이런 흙들을 이렇게 밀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도, 십오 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척할 때는 십오 도 이상으로 하는 게 제일 낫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자, 흙들이 쉽게 나갑니다. 자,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이십오 도입니다. 이십오 도. 자, 보시다시피 각도를 올릴수록 압이 조금씩 약해지는 거 느끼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지금 부채꼴로 나가는 거 사십 도가 최고입니다. 자, 사십 도로 한번 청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사십 도로 해도 청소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 어, 그래서 시-, 여기 진짜 안 나가는 거 총모드로 해가지고, 어, 쌓, 쌓아내시면 되고, 보통은 한 십오 도, 여기 사십 도, 이십오 도, 십오 도 이 정도 가지고 이제 이렇게 흙 청소 그리고 세차 같은 걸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 도로 하면 압이 너무 세기 때문에 뭐 차에 손상이 갈 수도 있으니까, 자, 차 세차하실 때는 십오 도, 이십오 도, 사십 도 이렇게 이용하시고, 정원에서는 농약 줄 때 쓰는 분무기 모드 이런 게 있는데 이거를 제가 잘 안 쓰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자동으로 꺼지네요. 자, 켜고, 자, 이 일반 분무 모드는 압이 상당히 약합니다. 나가긴 나가는데 그냥 물 뿌리는 용도죠. 정원 같은데, 정원 같은데 그냥 물을 주는 용도라서 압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요거, 이거는, 이거는 농약 분무 모드 같습니다. 역시나 정원수 모드하고 비슷하고요. 어, 압은 거의 없고 그냥 물을 분사시켜 주는 용도입니다. 자, 이렇게, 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 청소 그리고 여기 옥상 청소 이런 데 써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부채꼴로 나가는 사십 도, 이십오 도, 십오 도 모드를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 도 모드도 한 번씩 필요한 게 잘 안 나가는, 잘 안 쓰러지는 이런, 요런 거, 요런 거.
밀어낼 때, 그 한 무더기로 모여있는 흙들 밀어낼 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어, 나리온 세척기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자, 이 가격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십만 원 조금 넘더라고요. 십만 구천 원인지 육천 원인지 제가 <laughs> 모르겠는데 제가 그 자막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뭐 하나쯤 있으면 어, 여기 물통에 물만 가져오면 세척, 세척안에 충분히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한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옥상이 한 열, 한 세 평 정도 되는데, 아, 이거 세척하는데 요 물을 <laughs> 제 생각에 한 다섯 통에서 한 일곱 통 정도는 실어 날라야 이게 세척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지금 세 통째인데 거의 뭐 한 절반 정도는 해갑니다. 그래도 마무리까지 다 하려면 한 다섯 통, 여섯 통은 짊어 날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나리온 세척기 여러분 궁금하셨던 거 실제로 사용하면 어떻게 될런지, 힘은 어떤지 한번 보여드렸습니다.